사조산업입니다. 돈은 잘 벌지만 참치 관련해선 구조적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특별히 신사업이나 새로 매출처 확대, 신제품 대박 뭐 그런 게 아니라면 긴 안목의 성장보다는 단기적 관점에서의 가격 전략이 오히려 유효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종목인데, 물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에 엮여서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도 있겠지만 버는 만큼 반대로 예, 그런 테마성의 리스크도 있는 거니까요. 차트에선 현재 밑으로는 심리적 지지대가 사만 천 원인데 그동안 여기까지 밀리면 받아주려는 매수세가 들어왔었죠. 그런데 다시 여기를 테스트하러 갔을 때 받아줄 거라고 믿었는데 어, 만약에 무너진다면 그런 데서 소위 멘붕이 오는 거거든요. 사만 천 원이 무너지면 다시 바닥 만들고 올라가기까지 시간 소요가 상당할 거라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지받을 수 있는 어, 향후의 가격대는 주봉에서 긴 관점으로 사만 천 원을 깼을 때 삼만 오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을 투자에 참고해 보시고요. 반대로 사만 천 원은 깨지 않고 지켜준다고 했을 땐 우선은 사만 오천 원에서 단기 저항을 받고 있지만 여기를 뚫어낸다면 사만 구천 원과 오만 삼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사만 구천 원 자리의 매물벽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점도 투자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